오늘은 세계 사 대 장수 식품 중 하나이며 식탁 위에 불로초라 불릴 정도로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자색 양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색 양파는 일반 양파보다 매운맛이 덜하고 단맛이 강하며 수분 함량이 높아 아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자색을 띠는 가장 큰 이유는 핵심 성분 중 하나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며 퀘르세틴도 일반 양파에 비해 월등히 높고 몰리브덴은 육백오십 퍼센트, 비오틴은 오십 배 이상 많으며 회분, 칼슘, 마그네슘, 인 등도 일반 양파보다 풍부한데요. 그럼 자색 양파의 다양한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자색 양파가 특히 항산화 작용에 뛰어난 이유는 풍부하게 함유된 폴리페놀 계열의 화합물, 그 중에서도 안토시아닌과 퀘르세틴 덕분입니다. 이들 성분은 체내에서 과도하게 생성되는 활성산소를 직접적으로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따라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대사활동을 도우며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디엔에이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춰줍니다. 두 번째, 항암 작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반 양파에 비해 퀘르세틴과 자색을 띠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한데요. 여러 연구에서도 퀘르세틴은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디엔에이 손상을 막아주며 암세포의 비정상적인 성장과 증식을 방지하고 분열하지 못하도록 해줍니다. 또한 자색을 띠는 안토시아닌은 암세포의 혈관 생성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가사멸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암 발생 초기 단계에서의 세포 손상 방지부터 암세포 증식 억제, 자가사멸 유도, 전이 억제 등 다양한 단계에서 항암 작용을 발휘합니다. 세 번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양파는 전통적으로 혈액순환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자색 양파에는 일반 양파에는 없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혈관 손상을 줄여주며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해줍니다. 연구에서도 안토시아닌 섭취가 혈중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밝혀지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알싸한 맛을 내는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 응고를 억제하여 심혈관 질환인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뇌 건강입니다.
자색 양파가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주된 이유는 안토시아닌과 퀘르세틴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 성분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뇌세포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 뇌세포의 손상과 노화를 늦춰주고 인지기능, 기억력, 학습능력 저하를 방지하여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뇌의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뇌경색, 뇌출혈과 같은 뇌졸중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다섯 번째, 항염 작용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에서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며 어떤 염증은 쉽게 사라지지 않아 통증 등으로 인한 삶의 질이 떨어지기도 하고 생명까지도 위협하기 때문에 평소 염증 관리가 중요한데요. 자색 양파에는 항염 작용에 뛰어난 안토시아닌과 퀘르세틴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이 물질들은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히스타민, 류코트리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하고 분비를 조절합니다. 또한 염증 반응에 관여하는 특정 효소들의 활성을 억제하여 관절염, 기관지염, 각종 피부염, 자가면역 질환, 비만 등 다양한 염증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당뇨입니다. 자색 양파가 당뇨 관리에 좋은 이유는 혈당 조절과 합병증 예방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자색을 띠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당뇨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합병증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퀘르세틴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 안으로 잘 운반하도록 도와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포도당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당뇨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탈모 예방입니다. 모발은 주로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케라틴은 황을 포함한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황은 모발의 강도와 탄력 유지 그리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양파에는 황 성분 또한 풍부하여 모발 건강을 지켜주며 모발 비타민이라고 불리는 비오틴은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밖에도 간 건강, 눈 건강, 다이어트, 피부 미용 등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자색 양파에는 혈액 응고를 늦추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항응고제 약을 드시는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양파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인 분도 저혈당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자색 양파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